우리 어머님, 아버님, 집에 혈압계는 있는데 언제 재야 할지 몰라서 그냥 식사하시고 약 드시고 생각날 때 아무 때나 재고 되셨죠? 아이고, 그러셨다간 내 진짜 혈압은 하나도 모른 채 헛수고만 하고 계셨던 거예요. 의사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혈압 측정 황금 시간. 오늘 제가 딱 알려드릴 테니 일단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. 첫째, 아침 혈압은 하루 건강의 성적표예요. 아침에 일어나서 소변 보신 후 아침 식사 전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혈압약 드시기 전에 재는 게 핵심입니다. 왜냐고요? 이게 바로 약효가 떨어졌을 때의 내 몸의 진짜 혈압이거든요. 이 혈압을 알아야 의사가 약을 제대로 처방할 수 있답니다. 둘째, 저녁 혈압은 숨겨진 시한폭탄을 찾아내요. 나는 낮에는 혈압이 괜찮은데 하시는 분들도 있죠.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밤에도 혈압이 떨어지지 않는 야간 고혈압이에요. 잠자는 동안 혈압이 떨어지지 않으면 뇌졸중이나 심장마비 위험이 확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 재는 혈압이 내 생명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. 결론은 뭘까요? 아침 혈압과 저녁 혈압 둘 다 너무너무 중요해요. 아침에는 약 효과를 점검하고 저녁에는 숨겨진 위험을 찾아내는 거죠. 이제부터 아침 약 드시기 전, 저녁 잠들기 전 딱 두 번만 규칙적으로 재서 병원에 갈 때 꼭 보여주세요. 어머님, 아버님의 건강 스스로 지킬 수 있답니다.